다짜고짜 주먹부터 갈기는 한 남자.
너가 그랬지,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씨발놈아.
맞고 있던 남자는 오히려 더 약을 올리는데,
네 체면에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직도 네가 짱이라고 생각하는 거냐? 뭐 이 새끼야? 너 짱 먹어라 이 새끼야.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일진들의 빵 셔틀이었던 준석은 늦지 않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달리기 시작하는데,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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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2분 58초.
너 병신아 돈 갖고 와. 어, 잘했어.
뭐야 이거? 이거 사과 맛이 아니고 파인애플 맛이잖아.
학교장이었던 창식은 준석을 갈구기 시작하고,
한글 몰라? 씨발놈아, 한글 모르냐고.
미안해.
준석은 모두가 보는 앞에서 모욕을 당해야만 했죠. 집안 사정이 좋지 않은 준석은 선생님에게까지 무시를 당했고,
이 매국노 같은 놈아! 나 손 들고 서 있어.
준석과 달리 금수저에다 성적까지 좋은 창식은 늘 이쁨을 받았는데요.
신채호 선생님 말씀 중이셨습니다.
그래, 창식이 좋아. 아버지 잘 계시고.
예.
같은 공부하는데 어째 이렇게 다를까? 우리 사회는 평등하지 않아. 알고 보면 다 계급 사회야. 천민 취급 안 당하려면 공부밖에 없다. 알았나?
네. 그러던 어느 날 미모의 교생 선생님이 부임하게 되고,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업할 김소영입니다.
창식은 준석에게 쪽지를 건네주는데,
어머, 이거 질문해. 빨리. 씨발로.
창식의 갈굼에 어쩔 수 없이 시키는 대로 하는 준석이었죠.
선생님, 저 빨통이 존나 크신데 자연산인가요?
개새끼가, 나쁜 놈의 새끼야, 짱놈의 새끼야. 부모 없이 할머니 모시고 사는 게 기특하다 싶었더니 이거 개판이네 이거. 어?
결국 이번 일로 혼나게 된 준석은 근신 처분이 내려지게 되었고, 그런 준석에게도 힘이 되어주는 여사친 소은이 있었는데요.
왜 맨날 바보같이 당하고만 살아? 난 네가 좀 강해졌으면 좋겠어.
입맞춤을 하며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소은이었고,
이제 맞고 다니지 마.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 다시 학교로 돌아오게 된 준석.
이야, 멍멍이! 잘 지냈어? Very very welcome.
창식의 괴롭힘은 나날이 심해졌는데요.
갑자기 존나 쌈박한 아이템이 하나 생각났는데.
사춘기 소년인 준석은 엄청난 수치심과 모욕감을 느끼게 되고,
너는 병신 새끼 어떻게, 야, 이 호로 새끼 어떻게 그 상황에서 꼴리냐, 어?
야야야, 보자 한번. 하지마, 당신가.
바로 그때.
뭐 하는 거야? 일어나. 너 바보야?
너 뭐냐? 너 이 병신이랑 사귀냐?
선생님 데려오기 전에 당장 그만둬.
야, 멍멍이 너 그래도 능력 좋다. 멍멍이 잘해?
선을 시게 넘는 창식의 발언에 폭발한 소은이었고, 일진들은 소은을 데려가 벌을 주기로 하는데, 결국 준석이 보는 앞에서 창식에게 몹쓸 짓을 당하게 된 소은이었죠. 다음날 분노가 폭발해버린 준석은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하는데, 그러나 오히려 밟히게 된 준석이었고,
야, 미쳤냐? 야, 이 씨발 새끼.
바로 그때
야야야야야! 3반 윤소은이 자살했대. 난리 났어 지금.
아, 씨발.
소은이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소식과 함께 창식 패거리는 모두 잡혀가는데요.
다 너 때문이야, 씨발 새끼야.
그렇게 자신의 유일한 희망이었던 소은을 잃게 된 준석이었죠. 어느덧 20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여전히 소은을 그리워하며 살아가고 있는 준석.
근데 검정고시 출신이네요.
학폭의 트라우마는 준석의 인생에 있어 항상 걸림돌이 되었고,
학교폭력 피해자였습니다.
아, 네. 다음.
학교폭력 피해자인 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고등학교 자퇴. 이건 본인의 의지가 좀 약했던 거 아닌가?
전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입니다. 족같은 날도 이겨내고 여기까지 온 건 그건 의지 아닙니까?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가는 준석을 챙겨주는 알바생 현주가 있었는데요.
아저씨 오실 줄 알고 미리 하나 챙겨놨죠. 4,000원이요? 아, 하나 남았거든요. 아저씨 드세요.
왠지 준석에게 호감이 있는 듯 했죠. 그날 저녁 발렛 파킹 알바를 하던 준석은 자신의 인생을 지옥으로 내몰았던 창식을 한눈에 알아보게 되고,
잘 봐라 이 씨발 새끼야.
꺼져, 이 병신 새끼야.
늘 그렇듯 가해자인 창식은 준석을 알아보지 못했는데요.
난 너 한눈에 알아봤는데.
이름이?
넌 내 이름 모를 수도 있겠구나. 너 주로 날 멍멍이라고 불렀는데. 월, 월!
어, 그래. 아, 생각나네. 너 여기서 일하는구나. 그래, 잘 지내지?
너 정말 다 잊은 거냐?
네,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나 그만 들어가 봐야 해서.
과거를 잊고 행복하게 살아가던 창식에겐 결혼할 여자까지 있었고,
기분 나쁜 놈이 누군데?
어, 아니야. 먹자.
창식을 만나 악몽 같았던 기억이 되살아난 준석은 복수를 계획하는데요. 그렇게 본격적인 뒷조사를 마친 준석이었고, 창식의 뒤를 밟으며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하기 시작하는데, 며칠 뒤 창식 앞에 다시 나타난 준석.
저 사람 좀 이상해.
준석이 거슬리기 시작한 창식은 그를 불러내는데요.
나가서 얘기 좀 할까? 나오라고 새끼야.
우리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거냐?
헛소리 그만하고 나와.
지금 뭐 하자는 건데?
성인이 되어 잃을 것이 많아진 창식을 도발하는 준석이었고,
제일 무서운 새끼가 누군 줄 아냐? 뭐 돈도 없고 백도 없고 아무것도 좆도 없는 나 같은 새끼.
자랑이다 비용신아.
창식아, 땅 부자 아버지의 빵빵한 직장에 물려받은 수십억 재산에 의사 애인까지 있는 너랑 붙으면 누가 손해볼까?
너 혹시 나한테 존나 맞고 합의금 뜯으려고 쇼하는 거냐?
아니,
그럼 원하는 게 뭐야?
네 좆.
씨발놈아.
이에 더 뻔뻔하게 나오는 창식은 여전했는데요.
솔직히 나 기억도 안 나. 어? 족같은 옛날 일 좀 들먹이지 마라. 죽여버리기 전에.
네 애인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들어가 봐. 아, 창식아, 운전 조심해라. 요즘에 이 빙판길에 사고 많다더라.
그렇게 안전운전을 강조하며 떠나는 준석이었죠. 잠시 후 제대로 열받은 창식은 난폭운전을 하기 시작하는데 결국 바퀴가 나가 도로 한복판에서 사고가 나게 되죠. 개빡친 창식은 준석을 찾아가는데
너가 그랬지, 이 개새끼야. 이 개새끼야. 씨발놈아.
사실 이것까지 모두 준석이 계획한 것이었고,
네 체면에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직도 네가 짱이라고 생각하는 거냐?
뭐 이 새끼야?
아, 너 짱 먹어라 이 새끼.
분노를 조절하지 못한 창식의 폭행 장면은 CCTV에 모두 찍혀버렸죠. 준석은 창식의 예비 신부 지희가 일하는 병원을 찾아가 그의 진짜 모습을 말해주는데,
창식 씨가 이랬다고요?
지혜 씨는 창식이에 대해서 잘 모르나 봐요. 진짜 무서운 놈.
창식 씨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말아요.
야, 이 개새끼야! 너 지금 어디야?
네 마음속.
그렇게 창식을 도발하는데 성공한 준석은 자신이 당한 것을 그대로 되갚아주는데요.
아유, 그러면 너 나 일하는 데 알지? 그 앞에서 10분 뒤에 보자.
너 어디야?
아야, 나 TV 보느라고 깜빡했다. 야. 그러지 말고 우리 다니던 고등학교 있지? 우리 그 학교 운동장에서 보자.
개처럼 뛰어다닌 창식은 자신이 놀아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너 진짜 죽고 싶구나.
병신.
어디냐고 이 씨발놈아.
진짜 알고 싶어?
잠시 후 드디어 만난 두 사람.
창식아, 소은이 저 그네에 목매달고 자살했어. 난 아직도 소은이가 저 그네에 앉아있는 게 보여.
창식은 준석을 인정사정없이 패기 시작하는데,
개새끼야. 너 많이 약해졌구나.
개 취급을 해야 정신을 차리지.
그래.
평생 개처럼 살아 이 개새끼.
그렇게 폭행당한 준석은 창식을 고소했고
진단서 5주짜리야. 똥 밟았다고 생각하고 그냥 합의 봐.
아, 씨발 진짜.
어쩔 도리가 없는 창식은 합의를 보기 위해 준석을 다시 만나는데
얘기 빨리 끝내자. 얼마면 돼?
20억 안 되겠냐?
1,000만 원 줄 테니까 서로 깨끗하게 끝내자.
준석은 돈 대신 다른 것을 요구하는데요.
네 뒤에 저 여자 완전 글래머지 않냐? 그럼 내 부탁 하나만 들어주라. 그럼 깨끗이 잊어줄게. 그냥 전에만 줘. 너처럼 읽으라고는 안 할게.
네가 원하는 게 이런 거냐? 이거 하면 네 화가 풀리겠니?
결국 준석이 시키는 대로 하는 창식이었고
신새끼, 너 성희롱죄로 고소할 거야, 이 새끼야.
그렇게 준석은 창식의 인생을 하나둘씩 망가뜨리게 되죠.
무슨 일 있어?
준석으로 인해 골치가 아파진 창식이었지만 지희는 여전히 창식을 믿어줬는데요.
결혼 전에 액땜했다 치지 뭐. 내가 이해 안 해주면 누가 이해해주겠냐?
한편 편의점 알바생 현주는 사실 준석과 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었고
소풍 가는 날이 제일 싫고. 맞죠? 나도 학교 다닐 때 왕따였거든요. 우리 왕따끼리 친구할래요?
그러나 준석은 쉽게 마음의 문을 열지 못했는데요. 다음날 준석은 창식의 집을 찾아가는데
창식아 안에 있냐?
불청객 준석으로 인해 저녁 식사는 망쳐버렸고
창식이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진짜 불편하게 만드는 건 당신 아닌가요?
난 지희 씨 같은 여자 죽어도 못 만나겠지. 내 주제에 무슨.
그만하자 준석아.
이런 맛이었구나. 사람 가지고 노는 거. 지희 씨 어떤 맛이야?
준석에게 쩔쩔매는 창식이 이해가 되지 않는 지희였죠.
도대체 이 사람한테 무슨 약점을 잡혀서 이렇게 쩔쩔매는 건데?
씨발 닥쳐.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든 창식은 준석 앞에 무릎을 꿇었고
제발 이걸로 끝내자.
그러나 준석은 용서해줄 생각이 없었는데요.
아니, 되돌릴 수 없어.
더 이상 준석을 감당하기 힘들었던 창식은 같은 패거리였던 두준을 찾아가는데
창식아! <laughs> 아, 이 새끼. <laughs> 야, 왜 이렇게 호구가 됐냐? 어?
착수금 500이다. 해결하면 500 더 줄게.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 복날에 개 잡는 거 업계 이가 안에 든다.
그렇게 창식의 의뢰를 접수한 두준은 곧바로 준석을 잡아들였고
어이, 멍멍아! 잘 지냈냐? 많이 상했네. 어? 한결같아서 좋아. 응?
두준이? 창식이가 보냈냐?
요즘 좆됐어. <laughs> 씨발놈이 웃어?
넌 아직도 <laughs> 창식이 뒤나 닦으면서 사는구나.
준석의 도발에 개빡친 두준.
야야야, 야 그만해. 뭐야, 왜 그랬어? 어? 근데 순정파구나. 어? 아직도 인연 때문에 이러고 사냐? 어?
그렇게 준석을 짓밟은 뒤 떠나려는데 더 이상 당하기만 하던 과거의 준석이 아니었고
이 정도로 죽겠냐? 저 미친 새끼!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모습에 도망치는 두준 패거리였죠.
왜 그래 이 미친놈아!
아, 형 그만 좀 하시죠, 형님.
잠시 후 상견례 중이던 식당에 준석이 쳐들어왔고
야, 이건 미친놈인데 제가 알아서 해결하겠습니다.
피범벅이 된 준석의 모습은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는데요.
저기 할머니!
준석은 아무 죄 없는 지희에겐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죠.
미안해요. 당신한테까지 피해주고 싶진 않았는데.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한편 두준은 이제 손을 떼겠다 말하는데요.
할 만큼 했다 그만하자. 미친 개는 피하는 게 상책이다. 이게 다 네 업보라고 생각해라. 어?
뭐 이 새끼야?
그날 밤 지희가 창식을 찾아오는데
와줘서 고마워.
우리 시간을 좀 갖자.
우리가 고작 미친놈 하나 때문에 헤어질 정도로 허접한 사이야? 그래?
사실 전부터 창식 씨 소문 대충 알고 있었어. 솔직히 나 창식 씨를 잘 모르겠어. 낯설고 무서워.
결국 본색을 드러내는 창식이었고
그러는 넌 과거가 그렇게 깨끗해?
지금 그게 무슨 뜻이야?
너 나 만나기 전에 몇 놈이나 뒹굴었어.
미친 새끼.
그렇게 여자친구에게도 버림받으며 더욱 망가지게 되는데요. 그 시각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는 준석인데 다음날 준석이 올린 폭행 영상으로 인해 창식의 회사는 떠들썩해졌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거.
상사가 찾아와 한마디 하는데요.
어이, 강 팀장. 지금 밖에서 강 팀장 소문이 어떤지 알기나 해? 성희롱에 사람이나 패고 다니고 말이야. 야, 너 집에 돈 좀 있다고 지금 막 나가는 거지? 어?
창식은 결국 폭발하는데
그래, 이 씨발놈아 잘리고 싶다. 씨발, 좆같은 새끼. 야, 새끼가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냐? 나 강창식이야, 이 씨발놈아. 강창식이라고.
분조장이었던 창식은 결국 회사에서 잘리게 되고 그 시각 현주는 준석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는데
오늘 이거 안 팔아요. 오늘은 저랑 밥 한번 먹읍시다. 맛있는 거 쏜다니까. 이제 앞으로 혼자 먹지 마요.
한편 창식은 도움을 받기 위해 아버지를 찾아가는데요.
사업 하나 하고 싶습니다.
사업은 뭐 쉬워 보이냐?
예, 한 10억 정도 있으면 압구정 목 좋은 데다가 카페 하나 하고 싶은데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한테마저 외면받는 창식이었죠.
그러니까 파혼이나 당하지 이놈아.
아버지, 뭐 상태 보니까 이제 얼마 안 남으신 것 같은데 뭐 갈 때 다 싸가지고 가실 거예요? 전현한테 통째로 주고 가시겠네. 아들한테 10원 한 장 안 쓰시면서.
저런 저 양아치 같은 새끼 당장 안 꺼져 이놈아!
창식은 새엄마에게 화풀이를 하고 쫓겨나는데
밥 먹고 가야지.
새엄마는 계속해서 창식에게 들이대는데요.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눈빛이 참 섹시해.
이래 역시 하는 짓도 쌍스럽네.
네가 뭐라 그래도 난 자기 팬이야.
미친.
그날 저녁 전 여친을 불러낸 창식이었고
나 돈 좀 빌리자.
그년 좋다고 나 버리고 갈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뭐? 사람이 어쩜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지. 왜? 그년한테 가서 돈 좀 달라 그래보지. 오빠 눈엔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여? 아, 병신 같은 새끼.
발작 버튼이 눌려버린 창식은 이성을 잃게 되는데
외대인 김모양을 수화기로 내리쳐 강 씨를 긴급 구속했습니다.
결국 전과가 추가된 창식이었죠. 한편 현주는 준석과 가까워지기 위해 노력하는데
맛있게 먹어요. 아저씨, 나 여기 자주 놀러 와도 돼요?
그냥 밥이나 먹어요.
우리 노래방 갈래요, 밥 먹고?
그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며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게 되는데요.
이거 어때요? 예쁘지 않아?
그 시각 준석의 뒤를 캐낸 두준이었고
멍멍이 새끼 연애하느라 신났던데.
사람 젖같이 만들어놓고 팔자 좋구만.
야 창식아, 한 두 장만 더 주면 안 되니? 안 되겠지?
그렇게 다시 창식의 의뢰를 맡게 되는데요. 그날 저녁
자, 좆된 멍멍이를 위하여!
잠시 후 창식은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 바로 창식의 아버지가 사망한 것이었는데요.
상주가 이렇게 취해서 오면 어떡하냐?
저년 보고 상주하라고 하세요.
술에 취한 창식은 난동을 피우기 시작하고
님이 그럼 우리 엄마네. <laughs> 야, 이 씨발. 완전 개족보네.
네가 그래도 사람 새끼야? 어?
자, 그러보자. 우리 집안이 저년한테 넘어가는 건 막았어야지.
소란 피우지 말고 가서 절이나 해.
슬픈 쪽 생쇼하려니까 힘들지? 아, 씨발 얼마나 좋을까 이거지.
들어가서 좀 쉬어.
며칠 뒤 창식은 준석을 아예 담가버리려 계획하는데
뭐 눈가를 빼 가시든 내장을 빼 가시든 다음은 뭐 알아서.
착수하기 전에 반 고기 확인하고 나머지 반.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은 두준이었고
너 성질 지랄 같은 건 아는데 이건 막장이야.
넌 빨리 배나 알아봐.
제발 정신 좀 차려 이 새끼야.
그러나 이미 눈이 돌아버린 창식이었는데요.
꺼지라고 이 씨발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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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아, 나 또.
그날 밤 귀가하던 현주는 납치를 당하게 되고 그 시각 술에 취한 두준이 찾아와 모든 것을 말해주는데
너 창식이랑 그만해. 너 괴롭힌 게 자꾸 밟혀서 씨발 존나게 미안해. 근데 나도 어떤 면에서 희생양이거든. 그리고 나는 창식이가 살인자 되는 것도 바라질 않아. 동신동신. 너 만나는 아가씨 있잖아. 창식이 새끼가.
얘기를 들은 준석은 곧바로 달려가는데요. 일촉즉발의 상황. 바로 그 순간. 그렇게 살벌한 몸싸움이 이어지고 체급에서 밀린 준석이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바로 그 순간. 그렇게 현주는 준석을 구했지만 대신 칼에 찔리게 되는데요. 결국 현주는 숨을 거두게 되었고
현주씨! 현주씨!
한편 아버지의 재산을 정리하기 위해 새엄마를 만나러 간 창식.
자기 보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는데.
나 얼마까지 줄 수 있어?
돈 얘긴 천천히 하고 다른 얘기부터 할까?
새엄마가 원하는 것은 따로 있었는데요.
자, 이제 우리 거래 시작해볼까?
그러나 창식의 진짜 목적은 다른 것이었죠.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너 같은 년한테 뺏길 순 없지. 아니고.
그렇게 금고를 털어 돈을 챙긴 창식은 한국을 뜨려 했고
배 준비했지?
야, 알았으니까 빨리 오기나 해.
준석은 마지막 복수를 준비하는데
너 나한테 진 게 갖고 싶다 그랬지? 그 새끼 지금 어딨어?
하, 씨발 다들 나한테 지랄이야. 그래? 오늘 씨발 동창회 한번 하자.
잠시 후 드디어 창식을 잡게 된 준석.
씨발 뭐야?
그 사이 이미 도망치고 있던 창식이었는데 드디어 만나게 된 질긴 악연의 두 사람.
<laughs> 멍멍아, 새콤달콤 사와야지 멍멍아! 이 또라이 새끼.
그렇게 마지막 결판을 내기 위해 몸싸움이 이어지는데 더 이상 맞기만 하던 약한 준석이 아니었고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난 그냥 네가 싫어.
난 그냥 네가 싫어.
결국 창식의 숨통을 끊어 복수를 끝내게 된 준석이었고 한편 두준은 창식의 돈을 챙겨 달아나고 있었는데요.
존나게 잘 쓸게.
바로 그 순간 차에 치여 쓰러진 준석은 소은과 행복했던 시절을 떠올리는데요.
너 오늘 무슨 좋은 일 있냐? 눈이다.
복수는 성공했지만 결국 숨을 거두게 된 준석의 모습을 비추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영화 응징자 리뷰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학폭을 저질렀던 가해자를 20년 뒤에 다시 만나게 되며 악행에 대한 응징을 시작하는 남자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